오늘은 데드풀 도전 이크보고요 일단은 조회수 1.1천 회를, 어, 1.2천 회를 달성한 것에 감사하겠습니다. 데드풀의 카테나 바로 여기 있고요. 근데 이것뿐이겠지. 그다음, 그다음 카테나의 위치는 마야에서, 어? 어있지 근데 여기 무기에쏠리면안 돼요? 여기 딱 있습니다. 일단 데드풀 도전 이게 좀 생각하니 좀 오래 걸리더라고네 이제 다시 데드풀 들어가서 일단 데드풀 기여기나왔여기여기 이상한 거 있고 여기 카타나 있는 가여기여기 에픽게임 스페여지다가 여기다가 여기다른구조다 이거 15,000원 해야 되는데 일단은 1 5 0오0원하다오겠습다다 어, 됐어 나다됐어아다가 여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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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기다 걸.. 나데드풀여카다나얻었다기다 Okay. Yo. okay.